지금 고달사순 채널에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직 미린이 분들을 위한 영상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밑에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15만 시간 동안 미용만 한 남자 고달사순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요청 영상 도라미님께서 요청하신 잇지 류진 중단발이 어울리는 이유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류진의 얼굴형은 하트형 얼굴. 많은 분들이 광대가 있어야 하트형 얼굴이라고 생각하지만 꼭 광대가 있어야 하트형 얼굴은 아닙니다. 류진은 중안부에 비해 턱선이 날렵한 편이라 광대가 있는 것처럼 여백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하트형 얼굴을 커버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중단발, 두 번째 시크릿 투톤, 세 번째 잔머리. 첫 번째 중단발. 단발은 길이가 끝나는 지점에 시선이 고정되므로 여백이 많은 얼굴형에 시선이 가지 않고 턱선으로 시선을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중단발과 턱선 길이의 단발입니다. 중단발은 기장이 끝나는 턱선에 시선이 모이지만 턱선 길이의 단발은 턱선으로 시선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여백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크릿 투톤. 시크릿 투톤은 턱선으로 시선이 모이게끔 포인트 염색을 함으로써 얼굴의 빈 공간으로 시선이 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전체 염색과 시크릿 투톤입니다. 전체 염색은 전체적으로 컬러가 밝아짐으로써 얼굴형을 희석시키지만 넓은 중안부를 커버해주지 않는 반면 시크릿 투톤은 턱선으로 시선이 모아지게끔 포인트 염색을 진행하므로 하트형 얼굴의 단점인 여백으로 시선이 가지 않고 턱선으로 시선을 고정, 넓은 중안부를 커버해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잔머리. 잔머리는 중안부가 넓은 하트형 얼굴을 가려줌과 동시에 잔머리 뒤로는 시선이 가지 않기 때문에 넓은 중안부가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몇 가닥이 무슨 그런 효과를 연출하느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사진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잔머리가 없는 단발과 잔머리가 있는 단발입니다. 똑같은 단발이지만 잔머리가 없는 단발은 하트형 얼굴의 단점인 넓은 중안부가 그대로 드러나고 잔머리가 있는 단발은 잔머리를 기준으로 시선이 안쪽으로 모아짐으로써 중안부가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류진님이 중단발이 어울리는 이유는 중안부가 넓은 하트형 얼굴이라 시선을 턱선으로 모을 수 있는 스타일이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15만 시간 동안 미용만 한 남자 고달사순이 알려주는 류진이 중단발이 어울리는 이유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고달사순 채널은 여러분들의 댓글로 만들어지니까요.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